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요, 대구 MBC 네거리에 또 나왔는데요. 이 동대구로를 따라서요, 매매가가 전세가보다 낮은 역전세가 나타나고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 모습이 오피스텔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매도 그렇고요, 전세도 그렇고 거래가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역전세를 보이고 있는 오피스텔을 설명을 드릴 건데, 임장 코스는 MBC 네거리에서 시작을 해서 신세계백화점 인근의 오피스텔을 설명드리고요. 다시 범어 네거리에 있는 오피스텔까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수성구에서 MBC 네거리의 아파트 분양이 많은데요. 저도 이 지역이 뜨는 곳으로 생각이 되는 게 1호선인 동대구역과 2호선인 범어 네거리를 잇는 엑스코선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동대구 벤처밸리가 동대구역에서 MBC 네거리까지였는데 이제는 범어 네거리까지 늘리면서요, 남북으로 연결되는 지역을 만드는데 그 가운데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양이 나더라도 아파트 공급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 볼리네거리에서 인프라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여기는 신세계백화점과 현대아울렛이 있고요. MBC 부지에 들어서는 더샵이 GS리테일과 하나금융 등의 컨소시엄을 구성하면서 주상복합 쇼핑몰을 만들 예정인데요. GS리테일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등을 운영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지역입니다. 더샵 맞은편에 있는 더센트럴 화성파크드림인데요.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이 함께 있습니다. 2025년 1월 입주 예정으로요. 아파트가 257세대, 오피스텔이 108세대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현재 복층 36실은요 다 분양이 되었다고 하고요. 전용 면적 29제곱 72실을 분양하는데 분양가는 5년 전 가격인 1억 2천만 원에서 1억 3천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대구 쪽에 올해 2월에 입주한 전용 면적 25제곱의 오피스텔의 전세가가요, 1억 3천에서 1억 4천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으니까 소액 투자를 염두에 두시는 분들이나 원룸 대신 오피스텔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여기 인근에 오피스텔도 많이 있는데요. 아파트처럼 넓은 곳은 거래가 많이 안 되고요. 제가 이야기하는 오피스텔은요, 10평이 안 되는 1인 가구를 위한 오피스텔로서요. 이게 데이터에서도 40제곱 이하가 가격이 가장 적게 하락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동대구로 주변 오피스텔 매매가와 전세가를 계속 보여드릴 건데 뭐 이런 게 있어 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요, 정말 어이가 없는 가격들이 나올 겁니다. 또 기대하셔도 <laughs> 좋을 거예요. 여기가 현대 아울렛인데요. 옆에 오피스텔이 있어요. 2014년 11월 입주로요. 672세대입니다. 가장 많은 전용 면적 29제곱으로 보면요, 올해 매매가가 8,500만원에서 최고 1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전세가 거래가 훨씬 많은데다가 올해 최저 9천만 원에서 최대 1억 2천만 원까지 볼 수가 있죠. 분명히 역전세가 맞죠. 근데 아파트보다 거래가 훨씬 더 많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동대구역을 올 때마다 이곳을 오는데요. 그 이유가 오피스텔이라든지 메리어트 호텔, 그리고 모텔 또는 다른 호텔 같은 그런 숙박업소들이 여기 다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오피스텔 또한 여기 근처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정말 놀라실 가격 전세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요, 2022년 2월 입주를 했고 308세대입니다. 53A 타입을 보면요, 매매는 올해 1억 3,600만 원으로 한 건 이루어졌어요. 근데 전세가가요, 평균적으로 1억 3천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게 역전세죠. 이게 매매보다 전세 거래가 너무 잘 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이유를 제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인근에 있는 또 다른 오피스텔입니다. 2015년 2월 입주를 했고요. 482세대요. 세대수가 가장 많은 53C 타입 기준으로요, 전용 면적 26제곱입니다. 올해 매매가가 8,300만원에서 9천만원으로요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전세가가 1억 원입니다. 최근에 조금 하락을 해서 9,500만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이거 누가 봐도 역전세죠. 그런데 전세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원룸보다 더 선호하는 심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10평이 안 되는 오피스텔의 인기가 왜 이렇게 높은지 실내 영상을 보고 다시 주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전용 면적 29제곱 1인 가구를 위한 오피스텔을 들어가 볼 건데요. 네, 바로 오른쪽에 욕실이 있어요.
샤워 시설하고 변기하고 분리를 해놓았기 때문에 이용하기 편리하겠죠. 또 수납 공간에 대해서 상당히 더 고민이 많으실 건데요. 위에 뭐 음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다 이거 수납 공간이에요. 또 개수대가 있고요. 밑에 하부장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옆에 세탁기가 있죠. 여기서 뭐 편하게 빨래하시면 되고 수납장 이용하시면 됩니다. 또 냉장고 어디 있어? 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숨겨져 있는 그 냉장고. 네, 문을 열게 되면은 냉장고가 있고요. 밑에는 당연히 냉동실이 있겠죠. 또 여기 뭐 밥솥을 놓기도 하고 상부장, 수납장이 있고요. 여기도요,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네, 식탁처럼 이용이 가능해요. 정말 1인 가구를 위한 그런 시설이 잘 되어 있죠. 자, 옆에는 뭐 TV를 놓아도 되고요. 아니면은 컴퓨터를 놓아도 되죠. 위에도 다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재밌는 게 여기 스타일러 의료 건조기가 있습니다. 이거 유상 옵션이긴 한데 뭐 필요하시면은 이용 가능하시고요. 옆에 옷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상 옵션 설치에 따라서 공간 구조가 좀 달라지니까 그거는 확인을 해보시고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거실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인테리어를 꾸며놨는데 선반을 정말 예쁘게 잘 꾸며놨죠. 그래서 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침실로 들어가 보시죠. 침실 여기에 대한 공간은요, 유상 옵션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공간을 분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이용하기 편하잖아요. 손님 오고 나서 저의 개인적인 공간이 필요한데 이게 문이 없으면은 함께 있는 공간이 되잖아요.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옆에는 이제 보일러실, 창고, 피난식 사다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맞은편이 동대구 벤처밸리거든요. 지금 왼쪽 건물이 상공회의소고, 그 다음에 대구 경북 디자인진흥원, 그리고 뭐 대시, 대구 콘텐츠 비즈니스 센터, 뭐 콘텐츠 센터 등 이렇게 쭉 건물들이 있어요. 결국엔요, 그러니까 1인 가구에 대한 그 원룸, 오피스텔에 대한 그 수요층이 충분하다는 이야기죠. 여기가 MBC네거리에서 동대구역 가는 방면인데 모델하우스가 정말 많아요. 지금 대구역 보이셨고, 그리고 뭐 동대구 보이고, 지금 또 여기 모델하우스 방문을 환영한다고 하고, 그 뒤에 또 뭐 수성 뭐 이렇게 모델하우스가 있고요.
또 여기 뭐가 많냐면요, 스타벅스가 많아요. 범어네거리에서 동대구역까지 스타벅스가 한 4개 정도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좀 중심 상업 지역으로서 활성화가 되어 있는 곳이죠. MBC네거리 동대구 세무서 뒤쪽 편이에요. 안에 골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이곳에도 아파트 공사 현장이 진행되고 있죠. 자, MBC 쪽에도 아파트가 미분양이지만은 계속적으로 공급되고 있고요. 또 여기서 길 건너가게 되면은 이번 12월 달에 아파트 분양을 또 시작하는 곳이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MBC네거리 일대가 개발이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법원 이전이 가시화됨에 따라서 후적지 개발에 따른 개발 기본 계획 용역에 착수를 했습니다. 지금 뭐 법원 양쪽으로 아파트가 있는데 이 넓은 부지를 어떻게 사용할지를 모르겠지만요, 스타트업이나 벤처기업이 들어설 수도 있고요. 혹시라도 대기업이 들어설 수도 있죠. 아니면 또 아파트가 만들어질 건데 일단 기대감이 드는 건 사실이죠. 제가 왜 범어네거리의 오피스텔까지 왔냐 하면요, 혹시라도 동대구는 뭐 신세계백화점이 있어서 수요가 높다는 분이 있을까봐 왔는데, 제가 범어네거리의 소형 평수의 오피스텔을 좀 보여드릴게요. 2017년 10월 입주를 했고요. 730세대입니다. 세대수가 가장 많은 56 OB 타입으로요. 전용 면적 29제곱이에요. 올해 매매가가 1억 2천만 원에서 최고 1억 6천만 원까지 있었고요. 전세가가 올해 7,700만 원 있긴 했지만은 평균적으로 1억 3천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거의 없죠. 현재 소형 오피스텔의 시세가 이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오피스텔하고 동대구역 일대에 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10평이 안 되는 소형 오피스텔의 경우는요, 지금 역전세, 뭐 거의 매매가와 전세가가 비슷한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거래가 서로 활발히 이루어지면서요, 좀 수요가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면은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한 그런 상품이 바로 오피스텔인데, 지금 보시는 더센트럴 화성파크드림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2025년 1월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소액 투자로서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MBC 네거리에 주택 공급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동대구와 범어 네거리가 좀 완성형에 가깝고요. MBC 네거리는 추후에 쇼핑몰이나 엑스코선이 들어선다는 점에서 개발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기대가 되는 지역이라고 생각됩니다.